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주에 제가 눈 못 맞추는 사십 대 여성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제 다룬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남자 버전이에요. 사십 대까지 연애나 결혼을 하고 싶었는데 잘 못한, 어, 약간의 이제 모쏠적인 성격도 섞인 사십 대 모쏠 노총각분들의 특징이랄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그 자기가 원하고 비혼을 원하고 혼자 사는 게 좋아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전혀 문제될 게 없는데, 연애를 원하셨던 분들 중에서도 약간 잘 안 됐었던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다룬다. 그러니까 비혼을 원해서 자발적으로 연애나 결혼을 하지 않은 케이스가 아니라 원했지만 사십 대까지 이제 노총각이 되어버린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좀 다뤄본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례를 각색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A씨는 사십 대가 된 남성이에요. 여자친구도 제대로 만나본 적이 없는 사실상의 모쏠입니다. 어, 평범한 남초회사에 다니고 있고요. 그 작은 중소기업이라서 월급이 그렇게 높진 않고 어, 사십 대 초반인데 한 월 삼백만 원 정도의 수입을 얻고 있어요. 네, 저축을 제대로 한 것도 아니고, 어, 자산을 불리는 법이나 투자에도 관심이 있었던 것도 아니어서, 어, 약간 이도저도 아닌 그런 상황입니다. 뭐 일을 끝나고 와서 공부를 해서 자기 개발을 한다거나, 어, 이런 게 아니라 일 마치고 집에 오면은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나 인터넷 방송 같은 걸 보는데 많은 시간을 이제 쓰다 보니까 뚜렷하게 자산을 축적을 했다거나 그런 부분도 없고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결혼을 하고는 싶었어요, A씨는. 근데 연애조차도 잘 안 됐었기 때문에 결혼을 준비하기도 힘들었는데 A씨는 스스로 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별다른 연애 경험은 없었지만, 아, 나 정도면 되게 착한 남잔데, 나 되게 괜찮은데, 어, 왜 이렇게 여자가 안 생길까? 여자들이 사람 보는 눈이 없어서 그래. 이런 식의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어, 나는 괜찮은 사람인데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없다. 문제를 세상에서 찾게 돼요. 나에게서 문제를 찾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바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외모나 몸매 관리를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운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그렇다고 책을 보거나 자기 개발을 하거나 노력을 하거나 이런 것도 없었습니다. 어, 이러면서 사십 대 독거하는 이제 노총각이 된 거죠. 근데 이러던 와중에 친구에게 소개팅이 하나 들어와요. 어, 몇 년 만에 소개팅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설렙니다. 굉장히 흥분되고 나름 멋을 내고 좀 치장을 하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연애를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남초 직장에서 회사 집 회사 집만 하다 보니까 어, 복장에도 그렇게 신경 써본 적이 없었어요. 뭘 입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나름 자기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옷을 입고 나가보지만 이게 아저씨 티를 벗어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소개팅 장소에 나갔어요. 상대방 여성분은 삼십 대 후반 여성분이었는데, 어, 커피 한 잔을 주문하고 기다리는데 한 여성분이 들어옵니다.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외모셨어요. 근데 자기가 평소에 인터넷 방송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보던 어떤 비제이나 인플루언서들에 비해서는 당연히 떨어지는 외모였어요. 어, 상대방 여성은 열심히 관리를 한 몸을 갖고 있었 고요. 약간의 포샵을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제대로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훌륭한 여성분이었어요. A씨의 입장도 있었지만 당연히 이제 상대방 여성의 표정, 상대방 여자의 입장도 있었겠죠. 어, 상대방 여성도 이 A씨를 보고 나서 조금 표정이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처음에 나갔는데 코에서 삐져나온 코털이 이제 소개팅녀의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그리고 딱 봐도 전반적으로 어떤 얼굴에 뭐 관리를 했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아재티가 물씬 풍기는 외모와 어, 복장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얘기를 해보니까 뚜렷하게 어떤 직업의 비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현재 자기 개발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노력을 했던 것도 아니고요. 모아놓은 돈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일을 계속 해왔지만 어, 모아놓은 돈도 그렇게 많지 않고 축적한 자산도 많지 않고, 그래서 소개팅녀 입장에서도 사십 대에 들어선 A씨가 갑자기 삶이 막 크게 변화를 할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들었던 거죠. 무엇보다 사실 대화를 할 때 또 A씨가 이제 썩은 개그를 많이 해요. 남초 직장에 있다 보니까 이런 개그 감각이나 사회성 스킬도 부족했던 거예요. 여자와의 상대에서는. 그래서 예전에 오십 대 부장님들이 선보이던 책으로 배운 개그를 하는 경우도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소개팅녀 입장에서는 A씨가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소개팅녀는 그래도 듬직하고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대화가 되는 사람을 원했는데 A씨가 그러지는 않았던 거예요. 사회적 스킬도 좀 떨어지고 어설픈 개그까지는 그나마 좋게 봐준다고 하더라도 이게 대화 주제가 원활히 이루어지는 게 거의 없었어요. 집에 와서 혼자서 인터넷 보고 이런 부분들만 있었기 때문에 여자와 대화를 해본 지가 굉장히 오래됐었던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대화도 쉽지 않고 어, 이렇게 해서 상대방 소개팅녀는 A씨를 보면서 매력을 못, 느끼지 못하고 애프터를 A씨가 했음에도 받아들이지 않게 됩니다. 이게 제가 본 사십 대 노총각분들 중에 자의적으로 노총각이 된 게 아니라 좀 타의적으로 노총각이 된 케이스들이요. 약간의 모쏠에 가까운 케이스들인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특징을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째는 자기 객관화가 안 되어 있다입니다. 어, 역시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은 대부분 자기 객관화겠죠. 제가 눈 못 낮추는 사십 대 여성분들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이 자기 객관화가 대부분의 삶의 문제의 근본이에요. 내가 가진 어떤 능력치나 여러 가지 이런 부분보다 높은 것에 욕심을 갖다 보니까 불행해지는 경우들이 정말 많은데, 생각보다 자기 자신이 실제로 갖고 있는 역량이나 능력에 비해서 스스로를 고평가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훨씬 더 인생이 불행해지는 그런 케이스들이 많은데 A씨도 약간 비슷한 케이스인 거죠. 연애나 결혼에 막 질려서 자의적으로 결혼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논외인데, 어, 생각보다 자기가 밖에서 이성을 만나지 않고 온라인상에서만 야동이나 뭐 인터넷 방송 그리고 아이돌 이런 걸 보면서 이성의 기준을 정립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여자 경험이 없는 경우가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러다 보니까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케이스들이 생깁니다. 왜냐면 내가 보고 있는 영상상에 등장하는 여성들은 실제 여성이 아니라 하나의 이제 이미지가 되겠죠. 이미지를 통해서 외모와 사람의 성격 이런 걸 판단하게 되다 보니까 이것에 계속해서 익숙해지다 보면은 어, 실제적으로 여성을 만날 때 자기 객관화가 떨어지게 돼요. 예를 들면 내가 계속 비제이를 보는데 이쁘고 몸매도 좋고 이런 사람들만 보다가 실제 현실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면 실망을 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있는 거죠. 실제로 제대로 연애를 해보지 않고 이렇게 계속해서 나이가 드는 케이스들은 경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나만의 눈높이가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기 객관화가 안 되고 이제 기준이 높아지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거는 사실 별도의 영상으로 따로 한번 찍어볼까도 했었던 주제 중에 하나가 어, 저는 이십 대 남성들이 조심해야 되는 거 중에 온라인의 아이돌이나 뭐 야동이나 인터넷 방송이나 이런 거를 너무 많이 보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쪽이 계속 수익도 커지고 또 시장이 커지고 있는데 어, 실제로 이 이제 뭐 온라인상에서 이미지로만 계속 소비를 하다 보면은 어, 실제적으로 만나는 여성이 없으면 기준치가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자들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지는 케이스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말씀드리고 싶긴 했었습니다. 어쨌든 어, 이성에 대한 기준치가 자신의 능력이나 객관적인 현실보다 어, 너무 높은 경우가 생기게 돼 있고 어, 이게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 그리고 이미지로만 파악을 하다 보면은 상대방 성별에 대해서 왜곡된 개념을 가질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두 번째가 이제 아재 느낌인데 아저씨의 냄새가 나는 거죠. 아저씨라고 하더라도 이게 아저씨 느낌이 좀 덜 들게 할 수는 있는 거죠. 이제 사십 대가 됐을 때 외모에 신경을 너무 쓰지 않고 아재화가 급속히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심지어 막 냄새도 나고 이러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보통 삼십 대 중반 이후부터 차이가 나기 시작을 한다고 생각해요. 요즘에는 남자들도 관리하고 운동하고 이제 노력을 안 하면 이게 삼십 대 중반 넘어가면서도 변화하는 게 급격히 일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A씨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쓴 거죠. 무엇보다 또 하나 말씀드리는 게 복장이에요. 나이 먹으면서 당연히 아저씨가 되는 거는 맞아요. 누구나 마찬가지인데 옷에 신경을 쓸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슬프지만 좀 내면을 보여주려고 해도 일단 외모는 통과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 능력이 있어도 외모 관리가 너무 되지 않으면은 이 여성에게 인기 있기가 힘듭니다. 요즘에는 최근에 남성들이 연애를 하려면 어, 외모에 신경을 써야 되는 시기고요. 어, 요즘에 점점 이제 여성분들이 능력 있는 분들도 생겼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외모를 보는 경우도 많아지긴 했어요. 그리고 소개팅을 해주려고 할 때도 내가 보기에 한눈에 소개시켜주기가 힘든 친구들이 있어요. 남성인 분들이. 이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들어오는 소개팅도 적어지고 여자와의 접점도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처음에는 해결을 하려면 내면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기본적인 외모는 어느 정도 갖춰야 된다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시대는 남자도 외모 관리가 좀 필요한 시대고 어, 외모가 너무 떨어지게 되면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연애하기가 힘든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돈이 없다인데, 아, 이게 솔직히 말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진화심리학 이야기를 여러 번 드리긴 하지만 돈 없고 지위 없는 남자는, 거기다가 나이까지 먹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남자는 인기 있기가 힘들어요. 어, 여성 입장에서는 진화심리학의 관점에서는 자기가 아이를 낳고 아이를 출산하고 같이 생존할 가능성을 높이고 같이 사는 게 도움이 되는 남자여야지 결혼을 선택한다라고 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적어도 어느 정도는 남자가 능력적으로 먹고 살 정도나 여러 가지 좀 자산을 축적한다거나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근데 A씨의 사례에서도 나타나지만 아, A씨는 사십 대가 되었는데도 어, 이십 대, 삼십 대 때 굉장히 신경을 쓰면서 자산을 축적하거나 이런 분은 아니었기 때문에 사십 대가 되었는데 일궈놓은 자산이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 거예요. 이러면 힘든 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제가 노후 준비의 차원에서도 돈을 굉장히 많이 말씀드리고 하지만 사실 정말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돈 없는 남자는 인기가 없습니다. 제가 여성분의 경제관념이나 자기객관화가 중요하다고 늘 말씀을 드리지만 어, 남자분들도 돈이 중요해요. 그리고 노후 준비든 뭐든 심지어 요즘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연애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성을 유혹할 때 돈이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데이트를 한번 가려고 해도 돈이 깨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십 대 후반까지는 가능성으로 평가받지만 삼십 대 넘어가고 더군다나 사십 대까지 가게 되면은 그 사람이 쌓아놓은 직업이나 뭐 지위나 자산이 없으면은 이성에게 높은 평가를 받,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남성분들이 좀 더 크죠. 그래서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고, 물론 이런 건 알아요. 요즘에는 비혼을 선택하시거나 연애 좀 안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자산도 많으시고 능력 있으신 분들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개인의 선택인 건데 자산이 없으면 선택권 자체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비혼을 선택하신 분들은 본인이 내가 원하는 삶을 추구하면서 선택을 하신 거지만 돈이 없으면은 선택권이 있는 게 아니라 선택권은 없어지고 인기가 없어지는 건 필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돈은 사실 여러 가지를 보여주죠. 사회적 지위를 뜻하기도 하고 그 사람의 능력치를 대변하기도 하는데 어, 그 사람이 어울리는 인맥이나 사람까지 보여주기도 해요. 그래서 돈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는 뭐냐면 사회적 스킬 부족이에요. 제가 사례에 좀 각색해서 녹였는데 어떤 거냐면 어, 노총각분들이 생각보다 여성분들과 대화를 할 때 대화를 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어떤 게 좀 매력적인데 좀 이렇게 정중하고 깔끔한 어떤 대화를 해야 되는데 어, 그게 안 되시는 분들 중에 타의적으로 노총각이 되신 분들이 있거든요. 어, 제가 각색한 사례처럼 상대방은 좋아하지도 않는데 어, 상대방이 자신을 좋아한다고 착각하는 케이스도 있고요. 철지난 아재 개그를 막 치고 이제 할 얘기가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는 경우도 있는데 그 아마 회사 생활 하신 분들 중에 부장님이 아재 개그 칠 때 이게 리액션 할 때 진짜 힘들었던 분들은 아마 그 상대방 여성분의 입장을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A씨가 뭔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른다. 노총각이 타의로 된 분들은 뭔 이야기를 해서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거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여성분들은 싸함을 느끼는 거죠. 이거는 이십 대, 삼십 대 때 사실 노력으로 어느 정도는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 이거를 이십 대, 삼십 대 때 안 해놓으면은 사십 대 돼서 이거를 배우고 뭐 익히고 이러면 너무 늦은 거죠. 솔직히 사십 대가 됐는데 나는 인생에서 계속 배우고 있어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조금 이상한 거긴 해요. 저도 평생학습이나 성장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지만 어, 이십 대, 삼십 대 때 그 아무것도 안 하고 사십 대 때 막 이제서야 사회적 스킬을 배운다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대화 같은 것에 있어서도 계속 조금 쎄함을 느끼게 되는데 찐따처럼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대부분 뭐냐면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고 이걸 읽을 줄 모르니까 사회적 스킬이 부족해서 나오는 현상이거든요. 이 사람이 좀 모자라고 자신을 리드할 수 없고 좀 찐따같이 보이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사회적 스킬이 좀 부족한 경우가 어, 타의적으로 노총각이 되는 케이스들이 많았다. 오늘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리긴 했는데 사십 대 노총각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서 봤어요. 부족한 거를 알면은 저는 노력으로 어느 정도 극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의 경우에는 이런 거를 미리미리 연습을 하거나 하나하나 좀 능력을 키워놓고 또 스킬도 배양을 해놓으면 좋은 파트너를 만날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입장이에요.
비혼은 선택이거든요. 내가 결혼을 하지 않아도 이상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연애 안 한다고 해서 이상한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걸 크게 느껴요. 내가 원해서 비혼이 되거나 원해서 연애를 안 하는 거는 너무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사실상 하지 못해서나 타의적으로 노총각이 되어야 하거나 결혼을 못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좀 다뤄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